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살면서 가장 좋은 기회는 언제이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은 무엇입니까? 살면서 가장 좋은 기회다 이렇게 할 때 대부분 인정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을 성장 발전하게 한다면 좋은 기회라고 다들 생각하지 않을까요? 그럼 가장 좋다 할 때 가장 성장 발전하게 해주는 분을 만났다. 이러면 가장 좋은 기회가 왔다. 이럴 때 우리는 보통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났다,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. 그때 가장 좋은 기회가 왔다 해석해도 되죠. 그러면 이 가장 좋은 기회를 어떻게 놓치지 않고 계속 붙들어 갈 수 있을까 했을 때, 그럴 때 항상 왜 나는 가장 좋은 기회를 붙잡으려고 했는가? 혹은 왜 나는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려고 했던가 하는 분명한 이유, 목적이 있는 사람은 그 이유와 목적이 달성될 때까지 지속하겠죠. 근데 그런 게 없는 분들은 그 좋은 기회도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아이고 가고 살짝 한 생각 이렇게 흐트러지면서 놓칠 수도 있죠. 네. 그래서 그걸 미리 아니까 눈 밝은 선지식은 분명한 목표를 세워라. 그리고 철저히 시간 관리를 잘해라. 뭐 이런 이야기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죠. 그래서 일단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났다면 그분이 일러주는 것부터 일단 내가 해보자 하는 자세로 하나씩 해가면서 지속적으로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점검도 받고 거기서 또 한 발 더 갈 수도 있고. 그래서 질문하는 자세 매우 중요하고, 자기 나름대로는 단기적인 기간, 예를 들면 한 달 동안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, 혹은 뭐 보통 100일 혹은 1년 뭐 혹은 3년 뭐 이런 나름대로 분명한 목표를 세워놓고 그분과 함께 한다면 자기 목표에 달성할 수 있도록 자기가 더 노력하지 않을까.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제일 먼저 기회가 왔구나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, 기회가 왔을 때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려면 평소에 준비가 있어야 된다. 왜냐하면 그런 마음을 먹고 그런 기회가 왔을 때를 대비해서 내가 준비를 다 해놓은 사람들은 그 기회를 붙잡게 되죠. 그래서 자, 가장 좋은 기회는 내 자신을 가장 성장 발전하게 해줄 분을 만났을 때, 그냥 그분 만났을 때 내가 분명하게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들을 나도 그까지는 끌어올려서 사용할 수 있게 해야 되겠다 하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함께 한다면 지속적으로 자기가 발전은 물론 점검도 받고 그 다음 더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을 끝없이 하지 않을까. 그럴 때 기회를 잘 살린 사람이고, 또 자신과 같은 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잘 붙들고 살리도록 안내도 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